삼성화재 삼 분기 실적, 딱 보면 어? 이익이 좀 줄었네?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숫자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이야기는요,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회복 탄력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그 저력이 뭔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실적 숫자랑 앞으로의 전망이 서로 다른 신호를 보낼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봐야 할까요? 이 서로 다른 신호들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이야기는 뭘까요? 지금부터 그걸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단기적인 이익 감소에도 불구하고 삼성화재가 가진 아주 근본적인 힘이 어떻게 긍정적인 장기 전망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 과정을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구체적인 삼 분기 실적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요즘 보험업계가 손해율도 오르고 뭐 자연재해도 있고 해서 전반적으로 좀 압박이 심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삼성화재는 과연 어떤 성적표를 받아들였을까요? 표를 보시면 삼 분기 전체 순이익은 오천삼백팔십억 원, 작년보다 살짝 줄긴 했지만 그래도 시장 기대치에는 딱 들어맞는 수준이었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 속 내용입니다. 핵심 사업인 보험에서 번 돈은 꽤 줄었는데 반대로 투자로 번 돈이 확 늘면서 실적을 방어해줬어요. 먼저 좀 아쉬운 숫자부터 볼까요? 보험 손익이 무려 이십이 점 사 퍼센트나 뚝 떨어졌습니다. 예상보다 보험금 나갈 일이 많았고 특히 자동차 보험에서 육백사십팔억 원이라는 큰 손실이 난 게 타격이 컸죠. 말 그대로 단기적인 악재가 실적을 정면으로 때린 겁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 반전이 나옵니다. 투자 손익이 무려 이십오 점 팔 퍼센트나 성장하면서 보험적 충격을 상당 부분 막아준 거예요. 이게 전체 이익이 크게 무너지는 걸 막아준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삼성화재의 안정성을 받쳐주는 아주 튼튼한 두 개의 기둥을 살펴볼 건데요. 그 첫 번째, 바로 계약 서비스 마진, 즉 씨에스엠입니다. CSM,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미래에 벌 돈을 미리 쌓아놓은 거대한 저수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새로운 회계 기준 아래에서는 이 저수지에 쌓인 돈을 계약 기간 내내 꾸준히 이익으로 꺼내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저수지가 크면 클수록 앞으로 실적이 꾸준하고 안정적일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삼성화재의 이 CSM 저수지 규모가 무려 십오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십오조 팔십억 원이죠. 이게 작년 말보다 육 점 육 퍼센트나 늘어난 건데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 아닙니까? 미래 이익 창고가 아주 든든하게 채워지고 있다는 뜻이죠.
이십오조 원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과정을 뜯어보면 더 확실해져요. 삼 분기 동안 새로 들어온 계약 가치만 칠천육백칠십억 원이고요. 여기서 이익으로 꺼내 쓴 걸 빼고도 순수하게 더 쌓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 이익으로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이 계속해서 굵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회사가 얼마나 튼튼한지 그 자본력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게 주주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ICS 비율. 이것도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보험사의 재무체력 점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감독당국이나 투자자들이 이 회사 진짜 튼튼한가 볼 때 가장 먼저 들여다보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삼성화재의 KICS 비율이 무려 이백칠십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건 뭐 규제 기준을 아득히 뛰어넘는 수준이고요. 시장에 어떤 충격이 와도 끄떡없을 만큼 체력이 좋다는 뜻이고 이건 엄청난 경쟁 우위죠.
이렇게 체력이 좋다는 건 이게 그냥 숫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들한테는 직접적인 혜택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빵빵한 실탄을 가지고 배당을 더 주거나 자사주를 사서 소각하는 식으로 주주 환원을 더 강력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증권사 리포트들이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인데요. 단기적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과 장기적인 기회를 저울질하면서 균형 있게 한번 보죠.
자, 핵심은 이거예요. 단기적으로는 뭐 자동차 보험 손해율 같은 것들이 실적을 좀 흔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더 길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십오조 원짜리 CSM 저수지랑 막강한 자본력이 아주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거죠. 오히려 이걸 바탕으로 주주 가치를 더 높일 기회를 만들고 있는 그림입니다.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물론 조금씩 의견은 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목표 주가의 차이가 좀 있지만 일부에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투자자로서 앞으로 뭘 딱 체크해야 하는지 체크리스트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삼성화재를 보고 계신다면 바로 이 네 가지 포인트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자동차 보험 손해율, 이거 잘 관리하고 있나? 둘째, CSM 저수지 계속 잘 채우고 있나? 셋째, KICS 비율, 그 빵빵한 실탄 잘 유지하고 있나? 마지막으로 배당이나 자사주 소각 같은 주주 환원 정책, 새로운 소식 없나? 바로 이 네 가지가 삼성화재의 미래 가치를 보여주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오늘 분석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삼성화재의 진짜 힘은요, 단순히 이번 분기 실적이 얼마냐가 아니라 바로 이 예측 가능성에 있습니다. 이게 아마 가장 큰 무기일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내용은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지 투자 자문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